안녕. 아, 만 이거 안 보이는데요, 제 얼굴이. 두두두두두. 이 본인은 아, 보인다. 이, 아, 이, 에, 야, 아, 마, 으, 테. 미끄러질 뻔. 안 돼! 테, 네, 삐! 언니는 잠옷 입고 시작. 조심조심 질리지 않게. 조심조심. <laughs> 책이 어때요? 잘 꾸몄죠? 여기 숨겨진 비밀이 있어요. 다리를 뒤로 돌리면 우리들 어렸을 때 모습! 아니, 나만 여기 별로 가려주는데. <laughs> 이게 저야. 빼서 보여드릴게요. 엄마가. <laughs> 자, 이 친구는 뚜뚜고요. 뚜뚜. 이 친구는 사돌이. 푸동푸동. 발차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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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퐁퐁. 퐁퐁? 세제? 퐁퐁? 어떤 퐁퐁이에요? 이거는 제가 만든, 어, 제가 만든 트리인데 일단 크리스마스 써져 있고, 이거를 여기를 톡, 어, 톡 치면, 자, 아무튼 이제 크리스마스 기념 편지를 제가 썼는데요. 초대장 산타 할아버지 오세요 편지 뒤에는 이렇게 장식 너무 못 그렸죠? 장식을 제가 이, 이런, 이런 장식 동노, 동그란 거 있잖아요. 이런 장식 제가, 제가 못 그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렇게 그렸습니다. 음. 많이 썼죠? 제가 이 크리스마스 편지를 읽어줄 건데요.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걸 알고 계시니까 이게 유튜브도 알고 계실 거거든요. 아무튼 자, 이렇게 읽어볼게요. 항상 이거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 안 그러면 펀치. 자, 산타 할아버지께 산타 할아버지께 저는 기다리고 드디어 십이월이 되고 있습니다. 선물 안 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썼어요. 저는 어린이용 화장품을 받고 싶어요. 음, 뭐 쓰지? 음, 아! 향상마을에 있는 집이에요. 또 뭐 쓰지? 아, 그렸다고 끝난 거 아니에요. 산타 할아버지 전화번호 뭐예요? 언니 폰에 저장하고 싶어요. 아무튼 안녕히 선물 주고 가세요. 이온 올림. 끝! 여기 있는 장식이랑 이 그린 것도 크리스마스에 장식들이랑 어울리는 걸로 그렸어요. 이거, 이 모자.
이거는 알죠? 이 뒷면에 있는 못 그린 장식. 그거랑 이거는 나무, 이거 눈 쌓인 나무, 이건 눈사람. 선물, 선물, 선물. 별, 트리, 이건 솔방울. 안녕, 나는 또또야. 이거는 이온이가 쓰고 있던 모자를 뺏어갈 거야. 안 들어가네. 이제 머리통이 얼마나 큰 거야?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. 엄청 크죠? 제 얼굴보다 커요. 제가 신으면 한 보여드릴게요. 자, 아, 안 돼요. 조심해. 완전 커버리죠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 그러면 이 발로 권총 팡! 아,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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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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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아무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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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